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의가 본 기적 진행을 맡은 식품의약 전문기자 박태균입니다. 오늘 명의가 본 기적 시간에는 C형 간염을 비롯해서 간염 치료에 관한 국내 최고 고수 중 한 분인 연세대 신촌세브란스병원 소화기내과의 김도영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뭐 의료계에서는 뭐 널리 <laughs> 알려져 계시지만, 예, 그래도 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그래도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아, 저는 소개해 주신 대로 그 세브란스 병원 소화기 내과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아, 소화기 내과가 여러 또 분과가 나누어져 있는데요.
네.
그 안에서 간질환, 그 중에서도 또 바이러스 간염, C형 간염을 포함한 바이러스 간염, 그리고 간암을 중점적으로 진료하고 있습니다.
네. 예. 학회 활동도 하시죠?
예, 간학회라든지 소화기 학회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하고 지금 대학은 그러면 세브란스, 아, 연세대 나오셨나요?
예, 예,
아, 그러시군요. 그 먼저 그 최근 발생한 사건부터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그 서울 양천구의 한 의원에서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발생했잖아요.
맞습니다.
예, C형 간염 환자가 정말 집단 발생했는데 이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현재까지 언론을 통해서 알려진 바로는 어, 절대 재사용해서는 안 되는 어, 주사기를 재사용한 것이 결정적인 어, 이유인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예. 네.
뭐 아시는 것처럼 어, 주사기라고 하는 것은 어, 환자의 혈액이 묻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환자에게 사용한 주사기는 다른 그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되는 거고, 혹시라도 사용하려면은 완벽하게 멸균 소독을 해야 되는데 이런 기본적인 어, 조치가 취해지지 않은 것이 원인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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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사기나 침이나 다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그 질병관리본부하고 양천구 보건소에 따르면 그 문제의 그 의원이 그 원장이 이제 이천십이 년 사고로 뇌출혈에 걸려서 그래서 이제 주사기 그를 재사용해 왔다 이렇게 진술했다는데 같은 의사 입장에서 보시면 이 말이 좀 수긍이 가십니까?
어, 전혀 수긍이 가지 않고 어, 좀 황당한 일이기도 합니다.
예. 네네.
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모든 의료기관에서는 일회용 주사기를 다 구비하고 있고요.
예, 그 기본이죠. 예.
기본이고 또 가격도 얼마 되질 않습니다. 몇십 원에서 뭐 몇백 원 정도이기 때문에 굳이 그것을 다른 환자에 사용했던 것을 어, 돌려서 사용했다는 것은 어, 일반인 입장에서도 어, 절대 어, 납득이 안 되는 아주 기본적인 사항입니다.
네, 예. 예. 예.
의학 드라마 같은 데서 보시면은요, 어, 주사기를 일회용으로 사용할 뿐 아니라 의사나 간호사가 멸균 장갑까지 끼고서 주사를 놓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그만큼 환자에게 주사를 놓을 때는 이게 완전 멸균된 상태로 어, 그런 조치가 취-, 취해져야 되는데 이런 기본적인 것이 취해지지 않은 것이 참 납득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네. 아, 예. 네. 네. 예. 예. 환자 입장에서는 그걸 정말 멸균된 건지 아닌지 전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전혀 알 수가 없지요.
정말 황당, 황당한 사건이라고 볼 수, 밖에 볼 수가 없는데, 그 과거 이 병원에서 일, 어, 일했던 한 간호조무사가 그 이천십이 년 전에도, 어, 주사기를 재사용한 적이 있다 이렇게 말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네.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어, 그렇게도, 어, 의심을 해볼 수는 있는 상황인 것 같-, 같습니다.
네.
어, 말씀하신 대로 원장이 그 뇌병변 장애로 인해서 판단력 장애가 왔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판단력 장애로 인해서 주사기를 재사용했다라고 일종의 약간 그 핑계를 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실제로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 판단력, 어, 저하가 의사가 왔다 그러면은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책임진 분으로서 의료 행위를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예. 음. 네. 예. 예. 안 된다. 예.
네.
당연한 것 같은데요.
네.
예. 그 병원 측이 정말 이같이 누가 봐도 정말 비상식적인 의료 행위를 한 까닭이 그래도 아직도 조금 의문은 의문이거든요.
네.
그 정말 의문이 풀리지 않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자꾸 똑같은 걸 질문해서 좀 죄송하긴 하지만 어떻습니까?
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여러 가지 저도, 어, 들리는 얘기로는, 어, 다나의원의 총체적인 부실 관리가 여러 군데에서 드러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원장의 어떤 판단력 저하로 인해서 실제 그 의료 행위가 이루어진 것이, 어, 원장이나, 어, 자격이 있는 간호사나 조무사로부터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무면허 어떤 의료 행위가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그런 의심마저 들게 할 정도로 너무나, 어, 황당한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예. 예. 얼마 전에 그 메르스 사태 때도 우리나라 병원 감염이 좀 문제가 됐었잖아요.
예.
근데 지금 그 메르스 사태 이후에 병원들은 조금 많이 달라지고 있나요?
예. 아, 실제로 그 메르스 이전부터도요, 아, 환자 안전을, 아, 중요하게 생각하는 병원들이 이제 대형 병원 위주로는 많이 늘어났고, 환자 안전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이제 병원 내 감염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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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 제가 속한 세브란스 병원도, 어, 환자 감염으로부터 안전한 병원이라는 그런 모토를 갖고서 여러 가지 그 안전 대책을 세웠는데요.
예. 네. 예.
이런 그 메르스 사태라든지 C형 간염 집단 발병 이후로 이 의료기관들의 어떤 환자 안전이라든지 감염에 대한 대책을 더 확실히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그 아까 그 말씀드린 그 문제의 의원, 거기서 이제 그 감염, 아, C형 감염 바이러, 바이러스에 감염된 주사기를 사용한 걸로 지금 일단 의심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때 뭐 병원 뭐 한두 명이 아닐 거예요. 그 뭐 이천십이 년 그 이전부터도 이루어졌다고 하면은 환자 수로 보면 엄청난 숫자가 될 텐데, 예, 그런 경우에 그 다들 굉장히 혹시 C형 간염에 감염될까 봐 걱정하는 사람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주사기를, 오염된 주사기를 사용하면 바로 걸리게 됩니까?
아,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가령 실제 그 C형 간염 환자의 혈액이 들어있는 주사기
네.
예.
우리가 만약 제팔에 어, 이렇게 스쳐서 피는 나지 않았지만 좀 긁힌 흔적이 있다.
예. 예. 긁힌 정도. 예.
그럴 때는 거의 감염이 되질 않습니다.
예.
예, 그만큼, 어, 확률은 거의 뭐 그런 경우 영 점 삼 퍼센트 미만으로 되고요.
한 확률은 어느 정도입니까? 아, 아, 예.
예, 물론 그 혈액 내, 그렇죠.
천 명 중에 한 세 명 정도.
네.
그러니까 이하. 예.
어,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요인이 그 감염을 좌우하게 되는데요.
네.
그 혀-, 어, 노출된 혈액에 주사기에 들어있는 바이러스의 양이라든지 또는 접촉한 분의 면역 상태에 따라서 실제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어, 금세 그 바이러스를 물리칠 수 있느냐, 뭐 그런 점 때문에, 어, 피만 나지 않으면 거의 걸리지 않는데, 어, 예를 들어 지금 사태와 같이 직접 혈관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들어간 경우에는 많은 양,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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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가 아예 들어갔죠. 그런 경우는요.
마-, 많은 양의 바이러스가 들어간 경우에는 감염될 확률이 높아지지만, 어, 문헌에 따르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혈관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어, 노출된 경우에는 영 점 구 퍼센트로, 어, 저기 조사가 되고 있어서, 예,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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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생각보다는 그렇게 높진 않네요. 생각보다는 높지 않은데, 그러니까 한 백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걸릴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맞습니다. 네.
구십구 명 그래도 안 걸린다는 겁니까?
안 걸린다는 것입니다.
그 면역성의 문제인가요?
면역성의 문제입니다.
면역성의 문제고 또 바이러스까지 양이 좀 적게 들어간, 그러니까 럭키한 경우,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면 그 단, 그 병원에 갔던 분들이 불안하잖아요, 일단.
그렇죠.
이런 분들이 아, 내가 지금 감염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까?
예, 우선 스크리닝 검사라고 해서요.
네.
어, 항체 검사, C형 간염에 대한 항체 검사는 아주 간단하고, 어, 비용도 아주 저렴한 검사인데, 그 검사를 통해서, 어, 몸에 항체가, 어, 있다라고 하면 감염을 의심을 먼저 하게 되고요.
네. 네. 예, 예.
그 상태에서 확진 검사로서 소위 바이러스 정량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C형 간염이 알엔에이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알엔에이, 알엔에이를 직접 검출을 하게 돼서 검출이 되면 어, 이제 환자가 되는 거고요.
예. 예. 예.
어, 바이러스가 나오지 않으면 자연적으로 회복이 되었거나 바이러스에 노출이 안 됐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이번에 한 칠십여 명이 감염자가 생겼다, 환자가, 환자가 생겼다는 것은 이 바이러스까지 확인을 한 경우겠죠.
확인을 한 경우가 됩니다.
한 경우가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자, 그러면 이 불결한 주사기 외에도 C형 간염의 유발 요인이 될 수 있는 게 뭐 여러 가지 피가 <laughs> 관련된 건 많이 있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 혈액하고 관련이 있으니까.
맞습니다.
되게 어떤 것들이 이용합니까?
예, 말씀하신 대로 C형 간염 바이러스는 혈액을 통해서, 어, 전염이 되는 바이러스이기 때문에요.
네.
혈액이 묻어있는 도구나 기구를 같이 공유하게 되면 걸릴 수가 있죠.
예.
대표적인 것이 아까 말씀하신 주사기고요.
예.
예전에 이 바이러스의 정체가, 어, 드러나지 않을 때는 헌혈을 통해, 수혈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걸렸습니다, 실제로.
아, 예. 예, 예.
예, 그 후에 이제 이 바이러스가, 어, 수혈 관련 감염이라는, 어, 것이 알려지고 나서는, 어, 수혈이나 헌혈 전에 반드시 C형 간염을 검사도 하도록 되어 있죠.
예. 음, 검사를 하는군요. 예.
예, 그래서 이제 허, 이런 수혈 외에도, 어, 남성분들, 예를 들어 공중목욕탕에서 면도기를 공유한다든지 또는 손톱깎이나 또는, 어, 그 예를 들어 칫솔 같은 것도 칫솔도 예, 예를 들어 뭐 양치질할 때 피가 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칫솔도 그런가요? 예. 피가 나니까, 아, 아.
예, 그 혈액이 노출된 칫솔에 다른 분이 쓰게 되면 또 피가 날 수가 있죠.
예. 예.
그 피난 구강 점막에 어, 어떤 손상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칫솔이라든지 면도기라든지 어, 이런 것들을 공유하게 되면 감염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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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확률은 그렇게 높진 않겠지.
높지는 않습니다.
높진 않지만 하여튼 그 이 확률은 있, 있는 거니까 그럴 경우는 하여튼 공유하지 않는 게 중요하네요.
예, 예. 맞습니다.
그죠? 이런 하여튼 피해를 잘못하면 상처를 낼 수 있는 그런 기구들은 절대 공유하면 안 된다 이거죠.
예, 맞습니다.
칫솔까지도 그죠?
예.
음. 중요한 정보인 것 같습니다.
네.
그거는. 예. 그러면 혹시 최근에 이제 문신이나 또 요즘 문신이 너무 흔해졌어요, 사실.
예, 예, 맞습니다.
뭐 운동선수들도 많고 그런데 문신이나 피어싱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많이 있는데 이분들도 하여튼 혈액이 <laughs> 뭐 피를, 피가 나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이럴 경우에 위험성이 별로 없습니까?
어, 말씀하신 대로 이 문신을 할 때 저도 직접 보지는 못했는데 피가 상당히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저희 환자를 볼 때, 어, 예전에 그 수혈을 받은 분들은 명백하게 이 수혈 때문에 C형 간염에 걸렸다라고 추정할 수 있는데, 어, 그 외의 환자분들은 왜 걸렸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제가 이렇게 여쭈어보면은 특히 중년 이상의 뭐 그 여성분들에서는 과거에 문신을 한 경력들이 많이, 예, 많습니다.
음. 네네. 눈썹 문신. 예, 예,
눈썹 문신들을 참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신이 우리나라에서는 특히 중요한 이 전염의 경로가 될 수 있다라는 보고들이 많이 있고요.
예, 예, 예,
예, 최근에는 그래도 위생적인 시설에서 문신이나 이런 피어싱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소독을 덜 한다든지 일회용이 아닌 것을 어, 도구를 갖고 문신이나 피어싱을 한다 그러면은 상당히, 어, 감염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이거는 조금 저기, 어, 생각이 다, 다, 다 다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과거에 오래전에 뭐 예를 들면 문신이라든가 피어싱을 한 사람들이 본인이 혹시 C형 간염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는 있습니까?
예. 이, 있습니다.
없습니까? 있어요.
예. 예, 특히 이제, 어, 십 년 이상 전에 특히 뭐 야매라고 하죠.
어, 예, 예,
근데 기-, 정식, 어, 시설에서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동네마다 돌아다니는 분이 문신을 했던 그런 경우에는 여러 사람 썼던 그 문신 도구를 같이 썼을 가능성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문신의, 어, 경력이 있는 분들은 꼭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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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야, 그거하고 더불어서 좀 말씀드리면 네. 이번에 문제의 병원을 방문한 분이라고 하면 말이죠.
네.
자, 자신이 정말 C형 간염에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굉장히 불안해할 것 같은데 이 C형 간염의 어떤 특별한 증상이라는 게 있습니까?
예. 어, 아쉽게 C형 간염이 우리가 쉽게 증상이 나타나면 검사를 이제 받아서 진단을 빨리 받을 수 있을 텐데요.
예. 네.
어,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오더라도, 어, B형 간염은 급성 B형 간염은 증상이 나타나는데 몸살 증상이 나타납니다.
예. 이게 어떤 증상이죠? B형? 몸살 증상.
예, 몸살 감기 증상이 나타나는데 C형은 그런 증상이 거의 나타나진 않습니다.
예. 어.
급성 C형 간염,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오고 육 개월 동안을 이제 급성 기간이라고 하는데, 네, 급성으로 이제 우리가 부르죠.
예. 아, 일단 들어왔다 그러면 급성, 급성, 급성으로 보는 거죠.
예, 그 급성 C형 간염 기간에도 이런 몸살이라든지 이런 특별한 증상이 없습니다.
급성 C형 간염. 어, 사실 몸살 같은 증상은 일반적으로 감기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예, 그것이 만, 예, 예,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예,
B형 간염 환자도 그래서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겠네요.
맞, 맞습니다. 네, 심각한 몸살로 아주 일상생활에 지장이 받지 않으면 대부분 다 그냥 참고서 네, 지나가니까요.
아, 놓치고, 예. 음.
네.
그럼 만성의 경우는 증상이 있습니까?
만성도 특별한 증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성 C형 간염뿐 아니고, 어, 더 진행한 간경화, 뭐 심지어 간암까지 진행을 하더라도 이 간이 소위 뭐 침묵의 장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음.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어떤 뭐 통증이라든지 아주 심각한 그 증상을 나타내지 않기 때문에 병원에 방문해서 실제 진단하는 비율이 낮은 이유가 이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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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이 일단 감염이 됐다. C형 감염 바이러스를 몸에 가지고 있단 말이죠.
네.
그런 경우에는 다른 사람한테 퍼뜨리진 않습니까?
어, 예.
특별히 뭐 일단 혈액.
일상생활, 그러니까 우리가 직장생활을 한다든지 가족 내에 뭐 음식을 같이 먹는다든지 뭐 옷을 같이 입는다든지 간단한 뭐 악수를 한다든지 뭐 이런 일상적인 생활에서는 B형도 그렇고 C형도 그렇고 어, 전염의 우려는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예. 네. 음. 네. 예. 예. 네, 근데 뭐 칫솔질 같은 것도 가족 간이라도 같이 안 하는 게, <laughs> 뭐 그런, 물론 당연히 안 하지만 혹시 혼동해가지고 할 수 있는 도 있잖아요.
예. 그렇지. 예, 예. 맞습니다. 예.
뭐 예를 들면 면도기 같은 것도 같이 쓸 수가 있고, 뭐 부모, 아, 부모가 아니라 이제 아버지하고 아들 사이에는 같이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도 절대 피해야 되겠네요.
맞습니다. 절대 피해야 됩니다.
어.
네.
그렇다면 보통 이게 증상이 에, 감염된 지 되게 얼마쯤 후에 본격적으로 이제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까?
예. 그래서 C형 간염은 그 만성이 된 이후에도 아주 서서히 진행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보통 평균적으로 이십 년이나 삼십 년 정도 지나도 어, 한 삼분의 이 정도는 그대로 그냥 보유자, 보균자 예, 상태로 안정적으로 있지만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간경화까지 진행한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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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치료를 하지 않았을 때요.
간경화, 간암으로 이렇게 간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어.
보통 한 그래서 이십, 삼십 년 정도를 저희가 잡고 있습니다.
어, 이십, 삼십 년 후에 이제 하니까 과거 이십, 삼십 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거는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거군요.
알 수는 없죠.
예.
네.
그러면 지금 현재 이게 보험이 됩니까?
치료제는 현재 나와 있는 약물은 그 주사제도 있고요.
예.
그다음에 먹는 경구제도 있는데 둘 다 보험이 됩니다.
네. 과거에는 주사제를 주로 썼죠.
예, 예, 인터페론이라고 하는 주사제.
인터페론 같은 거.
예.
근데 그 효과가 있었나요?
어, 유전자형에 따라서 좀 효과의 차이가 있습니다.
네.
어, 제가 알기로는 어, 이번에 다나의원에서 걸린 환자들 분들 유전자형이 일형이라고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일형이 있고 이형이 있는데요.
예. 네네.
이형 같은 경우는 주사제를 써도 효과가 좋습니다.
예.
그런데 일형은 인터페론 치료를 하면 보통 한 육십 퍼센트 정도에서만 효과가 있고요.
예. 아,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사십 퍼센트는 바이러스가 여전히 남아있게 돼서 어, 큰 효과를 못 볼 수가 있는데, 최근에 나온 인터페론이 이제 없는, 어, 경구제로는 예, 예, 예.
예, 예. 네. 예. 먹는 약 말씀이죠. 먹는 약. 예.
어, 일형이더라도 육 개월 치료로 부작용 없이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치료율, 어, 성공률을 곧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일형과 이형을 동시에 잡아줍니까?
어, 지금 나와 있는 경구제는 일형만 해당이 됩니다.
아, 그러면 주사제는 이형에 더, 더 효과적이고, 그 경구제는 그 먹는 약은 일형에 더 효과적이라 이런 얘기죠.
그렇죠. 이, 맞습니다.
그러면 나름, 나름대로 이렇게 병원에서 감별이 가능하겠네요. 이게 일형인지 이형인지 말이죠.
가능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번에 문제가 된 건 전부 일형들입니까?
일형으로 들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면 이 C형 간염은 완치가 가능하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까?
예. 그래서 그 B형 바이러스는 완치 얘기를 잘 안 하는데요. 특히 C형 간염 같은 경우는 경화까지 진행하지 않았으면 바이러스 치료를 해서 바이러스가 몸에서 없어지면 우리가 완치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어, 왜 B형이 더 어려운 거죠?
어, 어, 그건 이제 B형 간염 바이러스는 사람 유전자하고 들러붙게 돼서 사람 유전자에 들러붙은 바이러스는 이제 없어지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 C형 바이러스는 사람 유전자하고 결합하지 않습니다.
아, 예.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약물로 그, 어, C형 바이러스를 완전히 없앨 수가 있는 거죠.
음. 이왕 뭐 얘기 말씀이 나왔으니까 그 시, 우리가 보통 이제 간염 그러면 A형, B형, C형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네. 예.
이번에 이제 문제된 게 C형인데, 어, B형하고 A형하고 이 C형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간단하게만 부탁드립니다.
네. 예, 예. A형 간염은 만성 A형 간염이라는 건 없습니다. 급성으로 다 끝나게 되고요.
아, 예.
그런데 위험한 것은 한 만 명 중에 한두 명 정도는 너무나 심하게 급성 간염이 와서 간이식을 받거나 또 사망하는 예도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예, 예.
우리나라에서 사망한 예가 있죠.
과거에 몇 년 전에 예, 여러 명 사망한 분이 있고, B형 간염하고 C형 간염이 대표적인 만성 바이러스성 간염인데요.
간이식하는 경우도 있고. 예. 예. 네. 네.
어, C형 간염하고 달리 B형 간염 백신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 옛날에 A형도 백신이 있죠.
A형도 백신이 있죠. 예, 예,
예. 그래서 예전에 B형 간염 그 만연 국가, 예, 였는데 그 백신 덕분에 지금 B형 간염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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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지금 전 국민 한 삼 퍼센트 정도만 B형 간염이 같고요.
한때는 칠, 팔 퍼센트 아니었나요?
그렇죠. 예. 팔십 년대는 칠, 팔 퍼센트가 넘었었죠.
어.
그 예방접종 때문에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아, 그랬나요? 음. 그렇게가 줄어들어서 간암도 결국 줄어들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네.
아, 보통 그러면 간암을 일으키는 요인이랄까? 뭐 이건 뭐 B형도 마찬가지고 C형도 마찬가지인데 어떤 게 더 훨씬 더 큽니까?
네. 어, 알려져 있기로는 만성 B형 간염하고 C형 간염 중에 C형 간염이 간암을 더 잘 일으킨다라고 교과서에도 이렇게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어, 나 일반적으로는 B형 간염이 더 많이 일으킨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꽤 있을 것 같은데 오히려 C형 간염이 더 일으킨다 이런 얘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렇다고 하면 지금 현재 만약에 C형 간염의 항체가 나오고 바이러스가 있다 이런 분들은 근데 또 어떤 분들은 아까 제가 잠깐 말씀하셨지만 삼분의 일만 또 문-, 저기 문제가 되고 나머지 삼분의 이는 괜찮다면서요?
예. 예, 예, 예.
그런 경우에 삼분의 일에 자기가 해당될지 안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모릅니다. 예. 의사들도 모릅니다.
의사도 모르나요?
예, 예.
그럼 일단은 치료를 받는 게 원칙이에요.
치료를 받는 게 원칙입니다. 예.
아, 저 약을, 약이든 뭐든 하여튼 자기가 그 정확한 유형을 보고 일형이면 뭐 예를 들면 약으로, 어, 이형이면 주사로 뭐 이런 식으로 치료를 받는 게 원칙이다 이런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경구제, 예. 주사제로. 맞습니다. 예.
예. 그럼 그 C형 간염 그 예방법을 몇 가지만 좀 소개해 주신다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C형 간염 바이러스는, 어, 타인의 혈액에 노출됐을 때, 특히 이제 타인이 C형 간염에 걸려 있는 그런 혈액에 노출됐을 때 걸리는 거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 위생 수칙만 잘 지키시면은 어, C형 간염에 걸릴 위험이 뭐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 뭐 공중 목욕탕 같은 데서 혹시라도 칫솔을 안 가져오셔서 어, 한번 뭐 남의 칫솔을 써도 괜찮겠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차라리 양치질 안 하는 것이, 어, 낫지요.
예. 예. 예, 예. 예.
남의 것이 뭐 타액이라든지, 어, 체액이 묻어있는, 또 혈액이 묻어있는 남의 것을, 어, 사용하지만 않는다고 하면, 어, 어, C형 간염에 걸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음. 음. 특히 면도기가 문제겠네요. 그죠?
면도기, 남성들한테 면도기가 문제고요.
예, 예, 예.
어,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이제 그 메르스 사태도 그렇고 또 이번 C형 간염 집단 발병 때문에 환자들이 의료기관에 대한 불신이 더 깊어진 것 같습니다.
예. 불신이 크죠. 예, 예.
그래서 이런 점들이 무서워서, 어, 정말 치료를 받아야 되는 환자들도 병원에 가시면 내가 또 새로운 병이 걸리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 때문에, 어, 치료가 필요한 분들이 병원에 안 오실까 참, 어, 거-, 저도 의사로서 걱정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laughs> 예, 그러네요.
네.
저희 C형 간염 환자가 뭐 최근 역학조사를 보니까 부산, 전남, 경남 이렇게 한반도 남부 지역 이런 데서 조금 더 훨씬 더 유병률이 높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
그 이유가 있을까요?
아, 예. 어, 이상하게도 남부 지역에다가 우리 서해안에 있는 인천 지역이, 어, 조사해 보면 항체, C형 간염 항체 양성률이 높게 나왔는데요.
음, 음, 네. 네, 이번 역학조사를 보니까 국립암센터에서 한 건데 인천은 좀 빠졌더라고요.
예, 네, 예. 빠졌네요.
예, 인천은 좀 빠졌는데 어쨌든 예.
네, 네, 네. 네, 어쨌든 그 뭐 부산이라든지 전남 지방이라든지 이런 지역들의 공통점은 항구도시라는 공통점이 있었고, 실제, 어, 저희 진료하는 의사들끼리 만나서도, 어, 그 지역의 의사들이 C형 간염을 예전부터 많이 보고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근데 그 왜 그런지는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이런 바닷가를 끼고 있는 환경적인 요인이라든지 어떤 직업적인 요인이 관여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아주 구체적으로 왜 높은지는 아직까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잠깐 들은 얘기지만 혹시 동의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C형 간염이 일본에서 이렇게 돌아와서 들어올 때 부산에서 <laughs> 부산으로 제일 먼저 들어왔다 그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네. 네. 예. <laughs> 예.
뭐 사실은 그거는 아직 확인해 봐야 될 그런 일인, 얘기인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네.
자, 그러면 교수님이 전공하시는 게 이제 간이시잖아요.
예, 예.
간, 간이라는 장기. 이 간은 굉장히 제일 큰 장기죠. 우리 몸에서는 가장 큰 장기인데 이게 굉장히 일이 복잡하죠.
맞습니다. 예.
하는 일들이.
맞습니다. 예.
어떤 일들을 합니까, 주로?
말씀하신 대로 이 간이 우리 몸의 일종의 생화학 공장, 화학 공장이라고 보시면 돼서요.
아, 네. 예.
어, 각종의 해독 기능도 하고 있죠. 우선 술을 마시면 그 알코올을 분해해서 어,
네. 예, 예. 술을 마시면 그래서 간에서 제일 많이 부담이 생기잖아요, 일단.
맞습니다.
예.
예, 술 먹으면 피곤한 이유도 간에서 그 해독 물질을 처리하느라고 피곤한 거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우리 몸의 영양분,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삼 대 영양소를 우리 이 간에서 처리를 함으로써 서로 간의 영양소 간의 전환도 시켜주고 또 저장도 해주고 또 간에 저장돼 있던 거를 영양소가 필요한 곳에 보내주기도 하고 이런 기능도 하고요.
예. 예. 어, 어, 예. 예.
또 조혈 기능도 있습니다.
아,
골수에서 혈액을 잘 못 만들면 간에서 혈액을 만들기도 하고요. 또 비타민도 합성을 해줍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비타민도 합성나요?
예, A라든가 D 같은 비타민도 합성을 하고, 아, 그 다음에 아, 또 단백질 합성 같은 것도 해주고요.
음,
아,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세균 같은 것이 음식물에 통해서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그 세균도 간에서 걸러주는 이런 필터 역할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걸러주고, 어, 독소뿐만 아니라 세균까지도 다 잡아주는 그런 굉장히 소중한 장기네요, 그야말로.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이게 굉장히 둔하죠, 근데.
둔하죠. 네,
<laughs> 그래서 상당히 많이 없어져도, 어, 그리고 또 약간 잘라내도 금방 다시 회복 재생한 된다면서요.
맞습니다. 재생을 하죠. 예, 우리 몸에 삼십 퍼센트만 간이 있어도 다시 원래 크기로 돌아올 수 있고요.
얼마 만에 다시 돌아옵니까?
보통 한 달이면 다 돌아옵니다. 거-, 예, 건강한 간이었다면.
아, 그래요?
이제, 어, 간경화가 있는 분들은 간혹 예를 들어 간암이 생겨서 절제를 하면 재생 속도가 상당히 늦은데, 이제 그런 질환이 없던 분들은 한 달이면 원래 크기로 돌아옵니다.
예. 예. 네. 음.
예.
그 연세대 의대 다니실 때는 이제 C형 간염 환자가 좀 드물었을 것 같은데, 예, 제, 그런데도 이 C형 간염 같은 간염을 전공하시게 된 <laughs> 이유가 있으십니까?
예, 예. 예, 제가 학교 공부할 때는 C형 간염에 대한 그 인식도 많이 낮았었고요. 네, 많이 알려진 것도 없었고 치료제도 거의 없었습니다.
예. 예.
근데 치료제의 그 발전이 최근 들어서 아주 비약적으로 늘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먹는 경구약도 우리나라에 지금 한 종이 지금 이미 들어와 있지만 지금 개발 중이거나 서양에서 쓰고 있는 약종이 어, 모르긴 몰라도 대여섯 가지 종류가 더 우리나라에 더 들어올 겁니다.
예. 아.
이제 앞으로는 C형 간염이 없어질 거라는 얘기까지 들려오거든요.
예. 예. 예.
경구약으로 어, B형 간염하고 다르게 몸에서 완전히 없어지기 때문에 어, 그 옛날에 그 없어진 바이러스가 있죠.
예. 네. 예.
저 지구상에서 멸종된 바이러스, 제가 지금 기억은 안 납니다만 그런 바이러스하고 동일하게 C형도, 예, 천연두요.
예. 예. 두창, 천연두. 예. 예.
예, 천연두가 없어졌듯이 C형 간염도 아, 이십, 삼십 년 내에는 없어질 거다, 이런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아.
그렇게 된 데에는 이제 C형 간염 치료를 하게 되면은 내과 질환이라는 것이 이제 만성 질환이 많아서 이제 완치되는 환자를 많이 못 보는데, 어, 이 유일하게 만성질환임에도 완치라고 얘기를 하게 되니까 보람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예. 어, 진짜 보람이 있는 일이네요.
예.
근데 보통 그 지금 한 종 들어왔다는 약이 있잖아요.
예.
그걸 얼마 동안이나 먹어야 됩니까?
어, 그거는 지금 주사를 하게 되면 열두 달, 십이 개월을 아주 고생고생 하-, 치료해야 되는데요.
네.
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들어온 약은 육 개월 치료인데 부작용이 없습니다.
예. 예.
부작용이 없고, 어, 육 개월 치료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전에 그 인터페론 치료에 실패한 분들도 이 주사제를 쓰게 되면 먹는 약이요.
음. 약, 먹는 약. 예, 예, 예.
예, 먹는 약을 치료하게 되면 구십 퍼센트 이상 우리가 치료, 치료 성공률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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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개월이면 그렇게 뭐 긴 기간은 아니네요.
긴 기간 아닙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약값이 많이 비쌉니까?
어, 급여도 보험도 예, 되기 때문에요.
보험이 되죠. 예?
주사제보다 오히려 조금 더 싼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예. 많이 변화가 있었네요.
예.
C형 간염에 관련해서는.
네.
그 우리 프로그램명이 이제 명의가 본 기적 아닙니까?
네.
그래서, 어, 교수님 시술을 받아서 기적을 이룬 환자가 사례가 있으면, 생각나시는 사례가 있으면 한두 가지만 뭐 소개해 주시죠.
네. 예. 예, 예. C형 간염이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 이삼십 년 지나면은 어, 간경화가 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실제로 그 저한테 다니는 많은 C형 간염 어, 로 인해서 간경화까지 진행이 되고 또 간암도 걸리고 간경화 합병증 생긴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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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중에서 어, 간이식까지 필요한 분이 있었는데요.
네.
그 치료를 받고서 어, 상당히 간이 오히려 회복이 돼서 재생이 돼서 이런 간경화로 인한 증상들이 다 호전이 되고 또 실제 초음파로 간을 봤을 때도 전에 경화했던 것이 어, 경화가 아닌 것으로 이제 바뀌는 것까지 본 환자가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어, 그게 뭐 젊은 환자였나요?
어, C형 간염 경화 있는 분들은 대부분 다 고령인 환, 고령인 환자들입니다.
되게 나이가 많으신 분이겠네요.
예, 예.
아, 그 최근 얘기입니까?
그런 어, 최근까지 계속 다니는 분이고요.
그러니까? 예.
치료는 이제 한 이, 삼 년 전에 이제 치료했던 분입니다.
어, 그때도 그 주, 그때는 주사약밖에 없었겠죠.
주사약으로, 주사로 했죠.
예, 그때는 그게 아니었는데.
네, 네. 어렵게 어렵게 치료를 했죠. 사실 뭐 부작용도 많이 경험하고 했는데, 네.
어, 예. 근데 만약에 어떤 분이 간경화다, 아니면 간암이다 이렇게 걸려 있는데 환자라고 하면 그분이 원인이 B형 간염인지 아니면 C형 간염인지 확인이 됩니까?
예. 네. 확인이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혈액 검사로 B형인지 C형인지 금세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거에 따라서 각각 치료법도 달라집니까?
다 달라지죠.
아, 간암, 간경화 치료법 각각 달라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 아닙니다. 그 B형, C형 바이러스를 없애는 치료만 이제 약만 다른 거고, 간경변에 대한 치료, 간암에 대한 치료는 동일하게 되죠.
예, 예. 치료는 같지만 이제 그러면서 동시에 그 바이러스도 없애줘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없애줘야 됩니다.
없애줘야 치료 효과가 훨씬 더 높은가 보죠.
맞습니다. 예.
간암이나 간경화 치료 효과가.
맞습니다. 예, 특히 이제 간암 환자들은 간암 치료에 따라서 간 기능이 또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있는 상태에서는 그게 더 심하거든요.
예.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B형 간염 바이러스도 치료해줘야 되고 C형 간염 바이러스도 치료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옛날에 어, 인터페론만 있을 때는 그게 어려웠습니다.
음.
인터페론 부작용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이제 경구약이 나왔기 때문에 간암 환자에서도 경구약을 안전하게 써주는 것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아까 전 표현을 저기 그 경구약 먹는 약이 부작용이 아주 없, 아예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아예 없는 약이 세상에 있습니까?
네. 네네.
<laughs> 있겠죠.
예, 있기야 있죠. 근데 그 부작용의, 어, 빈도라든지 나타나는 증상이 워낙 그 아주 소소한 것들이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그 정도면 충분히 환자가 그 수용할 수 있는 그 정도 부작용인가 보죠.
맞습니다. 예.
어, 이렇게 기적이 일어난 아까 사례도 조금 말씀하셨는데 그 원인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어, 특히 이제 간경화라든지 단순한 그 만성 B형, C형 간염은 우리가 환자들이 증상이 없기 때문에, 어, 그 저희가 이제 보람을 느낀 측면이 좀 덜한데요.
네. 네.
간경화, 특히 이제 간암이 걸리는 분들은 어, 이제 치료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예.
예, 특히, 어, C형 간염에서 간암이 생기는 분들은 고령인데다가 또, 또 재발도 잘하고, 어, 해서 상당히 그 간암이 완치되는 경우가 드물거든요.
예. 예. 네, 네, 네.
근데 간혹 그 치료를 해서 완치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암이 좀 진행이 됐는데도.
네.
어, 그런 이유는 아무래도, 어, 치료제의 발전도 있지만 환자들이 그 의사의 어떤 그 지시에 잘 따라 주시고 순응도가 높고 또 항상 희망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치료 효과도 높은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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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응도가 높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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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한테 여쭤봤는데 되게 비슷한 말씀이 <laughs> 나오시더라고요.
네. 네. 예.
굉장히 한 의사를 믿고 잘 따르는 거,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그 기적을 이루는 원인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최근 사회적으로 큰 우려를 낳고 있는 그 C형 간염과 관련된 김 교수님 말씀이 큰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